너무 감사합니다. 뚠뚠 언니 스타일이 좋아서 고맙습니다. 자, 요것도 티, 요것도 너무 퀄리티 너무 좋아. 얘도. 얘는 컬러가 두 가지 컬러.
이게 폰트님 산 거 맞냐고 물어보네.
아, 뚠뚠 언니 산 거, 뚠뚠 언니 산 거 요거.
웃돌이.
요거, 요거. 뚠뚠 언니 산 거 옆에 팔 스트링. 요건 또 다른 거예요. 요거는. 뚠뚠 언니 산 거 요거, 요거, 요거. 이렇게 뚠뚠 언니 산 거. 이렇게 검정. 얘랑 입어도 너무 예쁘지, 얘랑 입어도. 자, 요렇게. 이렇게 흰색이랑 입어도 예쁘죠, 이렇게. 흰색이랑 입어도 예쁘고, 검정. 어. 이렇게. 얘는 이제 뒤에 이제 끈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뒤에가 얘는 포인트 이렇게 아방하죠. 이렇게 쫙 잡아 당기면 이렇게. 어. 아, 솔솔. 어디 가요? 가는 거야, 솔솔. 아, 뚠뚠 언니 이것도 이쁘다고? 이쁘지? 이쁘면 해야지. 자, 이렇게. 어, 예뻐요. 그리고 되게, 어, 얄팍해갖고 시원해.